우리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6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잠언서 30장, 잠언서 30장 29절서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서 30장 29절서부터 31절까지 말씀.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잘 걸으며 시작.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아멘.
잠언서 30장은 바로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으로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특별히 주변에 있는 현상이나 또는 동물이나 식물들을 보면서 거기에서 지혜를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보면 네 가지 동물이 나옵니다. 그 동물을 보면서 우리가 삶의 지혜를 얻어야 될 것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어제도 개미에게서 지혜를 배워라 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생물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거기에서 지혜를 얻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날아다니는 새를 보면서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저 한낱 새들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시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어찌 사랑하지 않으시고 돌보지 않겠느냐라는 그 말씀도 주신 것처럼 오늘 이 네 마리의 네 종류의 이 동물들을 통해서 오늘 아굴이 우리들에게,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자, 그 네 가지 동물들은 첫 번째 사자, 두 번째 사냥개, 세 번째 숫염소, 네 번째 동물은 아니지만 왕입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이 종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사자를 설명하는 그 이 얘기, 또 다른 사냥개나 또는 숫염소, 또 왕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잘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네 종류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 있겠죠. 특별히 오늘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떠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면 오늘 말씀은 거기에 도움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 테니까 우리가 나는 누구이냐, 좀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이냐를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그 특징이 뭡니까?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여러분, 사자가 다른 동물들하고 딱 만났어요. 그러면 사자가 도망가는 일이 많이 있던가요? 대부분 보면.
지금
여러분, 사자하고 호랑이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사자하고 호랑이하고 싸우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은 사자와 호랑이는 사는 범위가 달라요. 그런데 동물원 같은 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우리에 있다든지 어쩌다가 만나게 되면 사자가 이깁니다. 사자가 더 힘이 세요. 사자는 어떤 동물들 만나면 도망가는 일이 없어요. 작전상 후퇴지. 그렇잖아요. 큰 코끼리를 만나도 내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에요. 아유, 쟤네는 좀 나중에 내가 잡아먹을 거야 하고 다 피하는 거지. 자, 오늘 말씀 말합니다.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다. 그래서 기린도 또는 코끼리도 약점이 보이면 달려들어요. 그게 사자예요. 물러서는 법이 없는 거예요. 자, 언제는 약점만 보이면 잡아먹으려고 다 그럽니다. 자, 두 번째, 사냥개. 사냥개. 개 중에 사냥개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물러서는 법이 없어요. 그냥 달려가는 거죠. 특징이. 세 번째, 순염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염소, 우리 옛날 염소 키워보셨잖아요. 염소 어떻습니까? 근데 염소 중에 암염소하고 순염소하고 성격이 달라요. 어릴 땐 모르지만 제가 키워보니까 한 2년 정도 키워보니까 순염소는요, 고집이 있고요. 그리고 암염소를 지키려고 이렇게 다가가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와서 그냥 갑자기 들이받아요. 그래서 제가 한 2년 정도 키우다가 야, 이거 안 되겠다. 괜히 애들 이렇게 염소다 하고 갖다 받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염소는 팔아서 우리가 교회 잔치에서 먹었잖아요. 염소는 먹지 않고 팔아서 그 돈으로 고기 사 먹었잖아요. 자, 그 얘기예요. 순염소는 물러서지 않아요. 또 왕도 당할 수 없는 왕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왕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왕이란 존재는 어떤 존재냐? 가장 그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왕이라고 해요.
다시 말하면 오늘 사자, 사냥개, 숫염소, 왕, 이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 물러서지 않는다. 강한 이빨이 있고 무기가 있고 끈기가 있고 자신감이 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이렇게 사자 같고 사냥개 같고 숫염소 같고 왕 같은 존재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사자다.
나는 사자다.
나는 왕이다.
나는 왕이다.
자신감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즉 우리는 대단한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비록 사회에서는 노예고 종이고 보통 사람들이고 세상에서는 무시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이라는 우리가 자녀되는 그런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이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어제 우리 아침에 오전에 낭독반 권사님들 모여서 쭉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김광자 집사님, 이제는 권사님입니다. 권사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권사에 걸맞는 인격과 성품과 능력을 갖고 사십시오. 이런 뜻으로 제가 기도를 해드렸어요. 우리가 집사와 권사가 다른 것처럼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칭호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이라는 그런 자격을 부여받았어요. 이게 세상에서 무시받을 만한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서는 비록 연약하고 우리가 힘겨울지라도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되는 자격과 그리고 위풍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시는데 뭐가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아버지.
오늘도 그 믿음을 갖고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광고를 해드립니다. 우리 이연아 권사님, 우리 어머님이 어제 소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작고 미약하고 힘겹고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이 우리가 느껴질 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거룩한 백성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자신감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확인하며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가는 길을 주께서 동행해 주심을 믿습니다. 40년 광야 시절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항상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오늘 나의 갈 길을 끝까지 걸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그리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요나 권사님 어머님의 영혼을 불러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이제 책임져 주시고 또 남아있는 온 가족들 평안하게 하시며 더욱 힘써 주를 고백하며 믿음을 지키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정을 주님께 맡기옵나니 화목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위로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좋은 날씨와 일기도 허락해 주시고 온 가족들이 잘 합력하여 선을 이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고 돌아가는 이들을 기억해 주시며 저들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감 있게 우리